아, 이제 우리가 할 거, 우리 어떻게 해야 되나? 공공홍보는 어떻게 해야 되나? 네 가지 스텝을 말씀드릴 거예요. 흔히 어, 생각하는 거랑 좀 반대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홍보를 해야 되면 어디 홍보를 할까? 유튜브에 해야 되나? 페이스북에 해야 되나? 인스타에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거가 가장 마지막이에요, 사실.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본질입니다. 본질. 본질. 이거는 홍보 담당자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본질은 우리가 만들 수 없어요. 홍보하는 사람들이. 본질은 사업부서가 만드는 거예요. 기획부서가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홍보는 사업부서와 홍보부서의 콜라보레이션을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본질이 없는 홍보를 하게 되면 오히려 기관의 평판 저하의 주범이 되거든요. 우리가 보도자료를 배포할 때도 본질이 없는 걸 자꾸 배포하면 기자들한테 빚이 생기고 기자가 우리 기관을 깔봐요. 니들 보도자료 거리 없구나, 별거 아닌 기관이구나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홍보를 할 때도 어, 본질이 없는 홍보를 하게 되면 오히려 클레임이 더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항상 사업을 시작할 때, 홍보를 하기 전에 사업을 시작할 때 이걸 홍보를 해야 한다고 하면 과연 이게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 걸까? 과연 누가 좋아할까? 이거를 어떤 사람들한테 왜 도움이 되지? 이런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 다음 단계에 본질이 좋아지면 홍보가 잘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홍보를 아무리 잘해도 지금 본질이 뽀그러졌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홍보 안 한 것보다 훨씬 못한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본질이 좋아야 돼요. 홍보는. 껍데기가 아무리 좋아봤자 안에 있는 초콜릿이 맛이 없으면 사람들은 그 초콜릿 사 먹지 않아요. 우리 횟집에 갔는데 스키다시가 너무 잘 나와. 인테리어 기가 막혀. 스키다시 막 콘치즈 엄청 나오고 막 떡갈비 나오고 맛있어. 아, 맛있다 했는데 맨 마지막에 나온 회가 너무 안 싱싱해. 맛이 없어. 그 횟집 다시 갈까요? 안 가요. 본질이 좋아야 돼요. 홍보 아무리 잘해봤자 필요 없어요. 본질이 좋은 게. 본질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홍보의 시작은 본질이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